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사순절 일곱째 날 예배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십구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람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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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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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에는 이십일 절까지로 되어 있죠. 이십이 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사순절이 시작되고 일주일이 다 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칠 일 동안 이 땅 대한민국에서는 이전에 보지 못했던 수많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분노와 탄식과 두려움 속에서 슬퍼하는 이 백성을 주님 구원하여 주옵소서. 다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호흡 하나도 우리의 맥박 하나도 주님의 허락 없이 이루어지지 않음을 고백하며 주님께 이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받으시며 오병이어처럼 이 예물을 통하여 수많은 생명을 살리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온 성도가 진리의 말씀을 들을 때 교회가 세상의 소망이 되게 하시고 성도들은 세상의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가슴을 치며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사명을 붙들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분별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옛날에는 사람들이 어, 손바닥을 보면서 여기에서 생명선을 보고 아, 네가 오래 살겠구나, 아, 그런 이야기를 하고 그랬잖아요. 아, 요즘은 사람들 얼굴에 이렇게 생명선이 보이는 것 같아요. 코에서부터 이렇게 귀까지. 어, 여기에 뚜렷하게 마스크 자국들이 이렇게 나 있는 걸 보면 네가 오래 살려고 그러는구나. 어, 요즘 우스갯소리로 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런데 유럽이나 미국, 미국 쪽에서는 마스크 또 쓰지 말라는 그런 소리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쓰나 마나라고. 아, 도대체 누구 말을 믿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아, 제가 확실히 믿는 것은 우리의 진정한 생명선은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의 능력이 되시고, 그분이 내가 태어난 날과 죽을 날을 정하시고, 그분이 우리를 이끄신다는 그 사실만큼은 우리가 분명히 알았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말씀을 지난 일주일 동안 나누었는데요. 어, 어제는 나는 질그릇 같지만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니까 세상 앞에서 쫄지 말고 당당하게 살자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렇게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그런 마음으로 오늘은 우리 충성산의 동산지기들이 힘을 합하여 사순절에 우리 성도들 힘내시라고 아침 식사를 대접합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나중에 우리가 안전해지면은 함께 식사를 하며 축복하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에베소서의 말씀에는 사도 바울의 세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등장합니다. 첫째는 십칠 절에 나와 있는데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성품과 그분의 위대하심을 잘 알기를 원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누군지를 잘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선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죠. 많이 읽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때로는 암송하고. 어, 하지만 여러분, 이 성경을 잘 알기 위해서는요, 어, 성경을 꼭 건강한 정통 신학을 공부한 사람으로부터 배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요즘 보면 좀 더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것을 아무한테서나 배우면은 이만희라든지 뭐 정명석, 문선명 같은 사기꾼들한테 잘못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경을 통해 깨달은 이 하나님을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또한 경험하면서 그 하나님을 점점 더 깊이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책 속에 계시는 하나님, 역사 속에만 계셨던 하나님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의 가정과 내 삶에 임하신 하나님으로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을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바울의 기도의 제목은 십팔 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그걸 좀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거죠.
이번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세계 여러 나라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비행기들을 막 거부하고 회항시키고 또 비행기 자체를 막 그 취소시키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저도 세계 여러 나라들을 다니다 보면 그럴 때가 있어요. 한 번은 그 외국에서 비행기를 이제 갈아타야 되는데 제가 탔던 비행기가 늦게 출발했고요. 결국에 이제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어, 현지에서 갈아탈 비행기를 놓쳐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비행기가 자그마치 그 다음 날 아침에 출발을 한다는 거예요. 거의 그래서 공항에서 장장 아홉 시간을 기다려야만 하는, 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나서 우리가 불평을 했지만 어쩌겠어요. 그래서 많은 그 승객들이 그냥 공항 벤치에 그 누워서 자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그냥 인터넷 하면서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책을 읽기도 하고요. 그 와중에 손 꼭 잡고 서로 기대서 자는 신혼부부 같아 보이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나름 자기 살 길들을 다 찾아서 공항 여기저기 흩어져 가지고 시간을 보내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아침에 드디어 이제 비행기가 도착했다고 방송이 나오니까 그렇게 공항에서 편안하게 자기 자리 다 잡았던 승객들이 어디서 기어 나오는지 꾸역꾸역 다 나와가지고 하나도 남지 않고 그 비행기를 전부 다 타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보니까 다들 편안하게 있는 것 같았지만 방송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언제 비행기가 도착하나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공항이 아무리 편안해도요, 거기가 아무리 좋아도요, 거기 남겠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 거기가 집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받게 될 그 영광, 그 상급의 풍성함, 그 금면류관을 우리가 소망하게 되면요, 이 세상은요 그냥 공항 대합실일 뿐입니다. 그럼 우리는 주님이 부르실 날을 기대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저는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도요 평안하고요 멋지게 능력 있게 성공적으로 잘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적극적으로 대처하면서 살 수 있기를 바라요. 힘들다고 세상으로부터 자꾸 도망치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주님 부르실 날을 기대하지 않을 정도로 세상에 관심을 두면서 살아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세상에 고난과 상처가 있다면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언젠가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끝나게 될 거예요. 언젠가는 우리의 모든 고통이 끝나게 될 거고, 언젠가는 우리의 모든 눈물이 그쳐질 때가 있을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영원한 아버지 집, 그 구원의 영광을 보면서 소망하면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주님 열어 주옵소서. 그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은요, 이 땅에서의 삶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기도의 제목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는 말씀입니다. 십구 절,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 기도에서 우리가 깊이 좀 생각해 볼 부분이 있지요. 사도 바울은요, 성도들에게 능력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성도에게 주어져 있는 그 능력이 어떠한 것을, 그것이 얼마나 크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는 우리에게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그 능력이 얼마나 큰 건지를 우리가 모른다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 건 줄 아십니까? 오늘 말씀 이십 절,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하나님의 능력이요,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작동을 시작하는 거예요. 시동이 걸렸어요. 그 능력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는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물과 피가 십자가에서 다 빠져나가서 죽은 예수님을요, 하나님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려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죠. 그걸 우리가 받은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디에 가나 예수의 부활에 대한, 그리고 우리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목매달아서 자살했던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맛디아를 뽑은 이유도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이 사실을 증언하기 위함이다라고 사도행전에 기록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삼 절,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사도들은 늘 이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입에다 달고 다녔습니다. 왜 그렇게 부활을 강조했을까? 첫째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이 부활에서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는 다 그냥 쥐죽은 듯이 조용히 숨어서 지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알게 된 이후부터는 사람들이 달라지는 겁니다. 아, 이 예수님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그래서 그들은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고요. 결국 예수를 만난 이후에 그들은 성령을 받게 되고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면서 살게 된 거죠. 그런데 또 하나가 있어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으로부터 부활시키신 그 능력을 우리가 받았구나, 이것을 우리가 알면 또 하나 깨닫게 되는 것이 있는데, 그 하나님은 우리를 또한 부활시켜 주실 것이다 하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우리 모두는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구 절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리스도를 살려내신 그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나중에 우리에게 베풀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죽은 다음에 베풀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믿는 우리에게 이미 베풀어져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과거형이에요. 부활의 능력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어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그 크신 능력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이런 거예요. 부활은 우리가 죽어서야만 경험하게 되는 능력이 아니라는 겁니다. 부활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도 매일매일의 삶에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이 부활을 살아있는 동안에 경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정말 죽을 것 같은 그런 인생을 살던 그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나서는요, 정말 생명이 풍성하고 정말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여리고의 세리장 삭개오도 이런 부활을 살아있는 동안에 경험하게 됩니다. 세리장으로서 죄인이라는 손가락질을 받으면서 죽음 같은 삶을 살던 그가 예수를 만나고 나서요, 변화가 되죠. 그래서 예수께서 그 사람을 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은요, 사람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도 새로운 삶을 다시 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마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후에 차라리 나는 죽는 게 낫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가 갈릴리 호숫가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요, 교회의 리더가 되죠. 예수님은 살아있는 베드로에게 부활의 생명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신 거예요. 어쩌면 여러분 가운데도요, 그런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내가 자식 생각에서 죽지 못해서 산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죽지는 못하겠고, 그렇다고 이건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목숨만 유지하는 이러한 인생, 내가 언제까지 더 살아야 되나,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역사하셔서 부활의 기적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재정적으로 사형 선고를 받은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번 사순절에 하나님의 능력을 잘 알고 기도할 수 있기를, 그래서 그 하나님께 매어 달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재정적 죽음에서 나를 살려 주옵소서. 어쩌면은 관계적으로 죽음을 경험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끊어진 관계, 무너진 관계, 상처 입은 관계 때문에 매일같이 아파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부활을, 살아있는 나에게 부활을 다시 한번 주시는 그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며 다시 한번 더 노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은요, 우리가 살아있을 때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은 생명을 살려주는 것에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니죠. 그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셨어요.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여 주셨어요. 그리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전부 다스릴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다는 말씀이에요. 그럼 그게 우리랑은 또 무슨 상관이 있나요? 여러분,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여러분, 부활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주와 함께 죽으면요, 우리는 주와 함께 살 수 있어요. 다시 부활할 수 있어요. 또 이 말씀이 이어서 나옵니다. 참으면 또한 함께 왕 노릇할 것이요. 여러분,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는요, 또 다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데, 예수가 부활하신다는 것은 우리도 부활한다는 것이고, 예수께서 다스린다는 것은 우리도 그 다스림에 참여해서 왕 노릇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을 볼까요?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주님과 우리는요, 머리와 몸의 관계로 연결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온 천하 만물을 다스리신다면 우리도 주님과 함께 온 천하 만물을 다스려야 되는 거죠. 주님이 진리를 말씀하신다면 몸된 우리를 그 몸된 우리는 그 진리를 전해야 되고요, 그 진리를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주님께서 누군가를 사랑하신다 하면은 몸된 우리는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정말로 사랑을 나누어 줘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겐 그러한 능력과 그러한 자격이 이미 주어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걸 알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재물이나 세상의 권력 앞에서, 특별히 안 믿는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고 온유할 수는 있지만 기죽어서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사람들인데요. 우리 안에 얼마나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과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초월해서 뛰어나게 하시는 그 능력이 이미 주어져 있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처럼 부활했고 부활할 것이고, 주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을 다스리는 왕 노릇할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왕처럼 다스릴 사람들이지 세상의 다스림 아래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알고요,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선교하는 교회가 선교적 교회가 되어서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주기도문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